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월 구일 어, 현재 시간 열두 시 팔 분입니다. 예, 시간상으로는 삼월 십일이죠. 어, 뭐, 그 지금 현재 이제 이 코인의 흐름을 지금 이제 제 나름대로 이제, 어, 설명하자면, 어, 크게 뭐 제 생각대로 벗어난 건 없어요. 어저께도 이야기했지만 저는 이거를 안 깨고 넘어갔으면 좋겠다. 하지만 깨면은 팔천오백 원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근데 제가 뭐 팔천오백 원에서 어쩌고저쩌고 했다 해서 팔천오백 원에서 끝날지 팔천에서 끝날지 그거는 몰라요. 왜? 제가 이거를 뭐 올렸다 내렸다는 그런 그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는 거죠. 근데 저는 이제 지금에 와서 이야기하자면 내일이 본격적인 변곡 전날입니다. 내일이. 제가 앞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삼월 십일과 십일일이 변곡점인데 그 중에서 삼월 십일일이 어, 본봉, 본 변곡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는 거죠. 근데 내일이 삼월 십일이에요. 예, 오늘 아홉 시가 지나면 삼월 십일이 되는 거죠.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삼월 십일 날 양봉이 나오고 삼월 십일일 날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겠나. 예, 믿거나 말거나. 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지 알고 싶다면, 어, 자주 제 방송 놀러 오시면 됩니다. 저는 아, 그 아프리카 방송을 하는 운짱이거든요. 예, 근데 제가 한 말이 이게 백 퍼센트 이렇게 된다는 거는 보장이 없어요. 근데 저는 제 나름대로 기준과 원칙을 갖고, 예, 이 흐름을 읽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. 항상 근데 사람은 한 방향으로 보면 안 되는 거예요. 주식이든 코인이든 한 방향으로 보면 안 돼요. 내가 그, 그 예를 들어서 A라는 방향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처, A라는 방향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고 있지만 만약에 방향이 달라져 버렸어. 그러면 B라는 방향을 언제든지 요거를 갖고 그 상황에 맞춰서 맞춰갈 수 있어야 되는 거죠. 예. 근데 여러분들은 대응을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에 있어 갖고, 예, 대응이 아니라 그냥 겁을 먹고 있어요. 겁을.
예? 겁을 먹고 있어요. 내가 냉정하게 판단을 하고 냉정하게 이제 행동할 수 있다면 이런 걸 겁먹을 필요 없어요. 왜? 냉정하게 이런 걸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어떻게 행동을 할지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되거든. 근데 모르니까 겁먹는 거예요. 여기 오니까 어, 좆됐네, 깨졌네, 이 씨발 뭐야, 어? 운짱이 어쩌고 저쩌고. 바, 반대로 저 말고 다른 그 방송을 보는 사람이라면 야, 저 새끼 뭐시가 안 깨진다 했더, 안 깨진다 했는데 깨지네. 반대로 우와, 저 새끼가 깨진다 했는데 진짜 깨지네. 우와, 정말 천재다, 신이다, 어 무슨 점쟁이다, 어쩌고저쩌고 우와 했는데, 네, 그게 이제 운빨이었는 거지. 그러다 보면 안 되는 거죠. 내가 바라보는 방향이 달라질 수는 있어요. 달라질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거는 기준과 원칙은 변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왜? 이놈이 올라가려고 하는 상승 패턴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, 내려 올라가는 하락 패턴으로 가다가 반등하려는 패턴으로 만들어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이런 거는 대응을 하면 되지만 자기만의 기준이 변한다는 건 안 되는 거예요. 내가 만약에 그런 기준과 원칙이 없다, 그럼 공부하시면 되는 거예요. 예, 알겠죠? 어, 이거는 뭐 자기들이 알아서 스스로 할 문제고, 근데 어찌됐든 이 운짱이 하는 이런 그 리뷰를 보고 어, 도움이 되신다면 뭐 실시간으로 하는 부분에 와서 이 운짱이를 찾으시면 되겠죠. 예, 그리고 어찌됐든 제가 여기 꼭지에서 칠 일간 하락을 한다고 분명히 이야기 드렸습니다. 예, 나중에 오늘 이제 사, 오늘 방송을 보다가 야, 네가 언제 그런 이야기 했어? 그러면 나중에 그 앞전에 했던 방송을 보시면 알 거예요. 자, 지금 일 일, 이 일, 삼 일, 사 일, 오 일. 근데 저는 내일 어, 바닥을 그 나름대로 이제 그 시간에 나오고 육, 칠 일째부터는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다. 왜? 저는 이미 여기서 변곡의 수를 이야기했어요. 오, 칠, 십오, 이십일. 예, 이 오 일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여기였고요. 칠 일은 여기였고 십오 일은 여기였어요. 근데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삼월 오일이 고점이 될 수 있고 어쩌고 저쩌고 본격적으로 빠질 수 있는데 여기 꼭지 만들고 여기서 어, 칠 일 동안 내려갈 수 있다. 어쩌고 저쩌고. 예, 뭐 내려갈지 안 내려갈지는 저도 몰라요. 근데 이놈이 이미 그런 이, 이런 부분에서 저한테 그런 걸 알려주는 거예요. 귓속말 한 거예요. 야, 운짱아, 내 칠 일 동안 내려갈 거야. 내려가는데 언제쯤 되면은 어, 내가 올라가려고 할 거야. 잘 지켜봐. 이렇게. 아시겠어요? 예? 예. 이런 부분을 궁금하시면 재방송 보면 되겠죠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십일 일 날 방향이 전환될 수 있다. 그러면 지금부터 당장 오늘 구 일이니까 십 일, 십일 일 오늘 구 일 다 지나갔어요. 그럼 내일 하루만 잘 지켜본다면 십일 일 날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는지 답이 나오겠죠? 네, 이상입니다. 네.